왜?
아니 십 분에 십 분에 게임 들어가는
대표님, 오늘 한국 시리즈 지금 한창이신데 야구 안 보시고 지금 뭐 하십니까, 주말에?
아, 지금 한국 시리즈보다 더 중요한 우리 서울에 있는 야구 봉사단이 내려와서 군위에 지금 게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아,
희생타라고 좀 제가 이제 작년에 박성홍 단장 죽기 딱 좋은 날씨다. 그 친구랑 의기투합해서 이제 이 야구단을 만들어서 이제 계속 이 년째 지속하고 있는데 이제 제가 군위에 야구생 사관학교를 차린다니까 이제 응원차 내려와서 군위 팀하고 교류전을 합니다. 예.
아 그러면 서울에서 다 내려오신 거예요?
네, 다 서울에서 각자 차 타고 내려와서 열정이 대단합니다. 군위 왔으니까 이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 퍼포먼스는 해줘야지. 이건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이제 군위를 위해서 정말 많은 또 행사와 이런, 저는 이제 가진 게 인맥밖에 없으니까요. 그걸 직접적으로 이제 보여줄 겁니다.
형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아, 예, 어.
아,
아침에 일어나서 일곱 시에 일산까지 데리러 갔는데 자고 있는 거예요.
아이.
한 시간 기다렸다가.
<laughs> 어, 야, 지금 웃겠다, 이거. 알겠습니다.
감독님, 요, 요 선수가 선발 투수입니까, 오늘?
네, 그리고 우리 삼성 라이온즈 나온 내 제자이자 삼성 나왔어, 이 친구도.
아, 어,
야, 삼성 한국 시리즈 왜 안 보고 이거 하냐, 나 이거 그러더라. 이게 다른 얘기지.
이게
어? 감독, 우리 단장님, 생타, 이 만들시, 이 이름을, 이름을 만든.
아.
예.
단장님,
예.
희생타야구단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아, 뭐 희생 타자들은 뭐 익성이 형이랑 만난 지 한 근 이십 년 가까이 돼가지고 그때서부터 이제 야구에 대한 저는 열정이 있었고 뭐 야구만 하자 느낌은 아니고 그냥 봉사활동도 같이 하면서 음, 그런 취지로 이제 Sacrifice Hitters라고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이 정, 공식적으로 세 번째?
예.
세 번째 게임?
게임 공식적.
네. 근데 뭐 그냥 안 다치고 즐겁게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번, 삼 번,
사 번,
그러니까 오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위로, 위로. 네. 하나, 둘, 셋. Sacrifice!
자, 양팀 탈락! 자, 인사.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좋은 일이 생기.
어, 상당히 비장하신데요.
와, 나이스 볼!
최익성 감독님은 아직 여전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어, 놀랬어요.
이루타 딱 치시는데. 어.
다시 현역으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 구백.
감독님 여전하신데요?
어?
여전하신데요?
여전하기는.
이루타 딱 찍어놨습니다 제가.
아, 그래? 빗 맞았는데. 이게 바로 스프린트라 그러지. 빗 맞아도 이루타. 잘 맞으면 홈런.
감독님.
오 번 타자 누구? 준호, 준호이가? 철아. 육 번 누구?
여기 잡으시고 이게 뛰면 아웃이에요. 단장님 지금 타, 타석은 아주 좋은데 이제 또 이제 수비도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아, 수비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군위!
예, 어이구, 어, 영광입니다.
박성호.
실물을 보시는
예, 예, 반가워요. 예. 뭐 파크 골프, 뭐 다양한 그런 어, 사회 체육을 활성화시킬 겁니다. 가시어서 많이 홍보 좀 해주셔가지고 아직도 군위카면 잘 모르시는 분들 많거든요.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 네.
그러니까 야구 육성사관학교 군위로 오게 됐는데.
예. 야구 사관학교 만들어지고 현재 많은 학생들과 관심 있는 분들이 많아서 앞으로 활성화되면 우리 지역에도 상당한 활기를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군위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그런 시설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고 하기 때문에 어, 이 학생들이 많이 군위에 와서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할 겁니다. 앞으로 어, 학생들 또 학부형들이 많이 군위에 와서 그 아이들의 그 하고 싶은 운동 마음껏 다 하고 꿈을 이렇게 세계로 나가서 훌륭한 선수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또 파울볼을 잡게 돼서 너무 또 의미가 있었고, 예, 다친 사람 없이 마무리 잘 된 것 같아서 어, 너무 기분 좋고 아주 날씨도 야구하기 진짜 딱 좋은 날씨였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최익성 감독님께서 어, 여기 군위 구장에서 어, 선수들 육성하고 있는데 어, 아주 구장이 좋습니다. 조건도 좋고 정규 구장이기 때문에 좋은 선수들 많이 육성하셔가지고 음, 좋은 제이의 뭐 이정후 어, 같은 선수를 또 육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최익성 감독 화이팅!
우수 선수상.
희생타 야구단 화이팅!
군위 야구 육성 사관학교!
화이팅!